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두 번째 영상이 되겠네요. ChatGPT 숙제에 대한 안내를 이 영상에 담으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다른 학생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영상도 보내드릴 건데 그냥 대화를 하면 돼요. 그리고 대화하는 거를 그냥 그 영상에 담으면 됩니다. 숙제 녹화할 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말을 해주냐면은 ChatGPT를 웹상에서 칸을 두 개를 띄우고 좌우로 배치한 다음에 대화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그러니까 일단 ChatGPT 계정 만들어서 들어가서 이런 웹 버전 있죠. 챗지피티 닷 컴이라는 이런 웹에 들어가서 이 ChatGPT 인공지능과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것만 되는 게 아니라 진짜 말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use voice mode 들어가서 Hey, how is it going?
Hey, Kenny. It's going well. Thanks for asking. How about you? How's your day been?
Well, it has been just normal, nothing special today.
I see. A quiet day can be nice sometimes. Are you working on anything interesting or taking a break?
Well, just taking a break today. Well, actually, I uh, I was supposedly have a class, but uh, I mean, I uh, I uh, 그러니까 잠깐만 이거 끄고. 아, 계속 얘기하면 길어져요. 이거 제, 저번에도 해봤는데 계속 얘기하다 보면 쭉쭉 길어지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대화하는 모습을 담아서 보내면 되는데 아까 제가 십오 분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십오 분 필요 없어요. 지금 Nathan 학생의 입장에서는 오 분만 하세요. 하루에. 그렇게 해서 숙제 그 Anki 숙제에서 보내잖아요. Anki 이전에 하든 Anki 후에 하든 이런 식으로 담아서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제가 그걸 보고 나서 아, 이 학생이 지금 이걸 못 알아듣는구나. 아, 이 학생이 이거를 해줘야 되는구나. 아, 이 학생한테 어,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판단해서 그걸 보고 나서 판단하고 Anki 숙제를 추가로 편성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학생한테 필요한 것들을 해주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뭔지를 먼저 보는 과정을 갖는 거고 학생도 이렇게 대화하는 시간을 점점 점점 늘려가야 돼요. 저랑 수업만으로 늘린다고 될 일이긴 해요. 사실 다른 학생들 그렇게 해서 일 년 만에 뚫었으니까 다. 근데 어, 뭐가 업데이트 된 거지? 근데 어, 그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앞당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안 쓸 필요가 없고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